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이 너무나 기다리시는 분이죠. 네, 예성교회 성창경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벌써 1월도 중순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네.
네, 뭐 지금 사역은 어떻습니까?
예, 하나님의 은혜로 여전합니다. 예.
<laughs> 아, 비대면이 이제 속히 해제되어서 마음껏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제일 아쉬운 점이 뭡니까, 목사님? 네.
제가 그전 중국 선교를 한 10여 년 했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중국 그 심령들의 그런 고초를 지금 우리 코로나 재앙을 지나면서 체휼이 많이 되는 거죠.
네.
예, 거리 조정이나 정책의 간섭이라든가 예배 제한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많은 이제 제재를 당하면서 참 예배는 마냥 자유롭고 이런 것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그동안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치 못하고 지내왔는가를 돌아보고, 예, 참 민주주의가 얼마나 좋은지도 알게 되어지고, 진짜 이 나라, 우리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나라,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는 나라, 다시 한번 우리가 피부로 느끼면서 참 제대로 믿으면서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확신 있게 그들에게 신앙의 유산으로 줘야겠다, 이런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계기가 되고, 예, 물론 어려움도 많았지만은 우리에게 귀한 교훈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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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요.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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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예.
역시 우리 성창경 목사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로 고백하는 그 귀한 말씀이 늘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네, 오늘도 우리 성창경 목사님 함께 하신다니까 많은 분들이 기도 제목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방송을 듣고 기도 요청을 드립니다. 모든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언니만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았습니다. 언니가 작년에 유방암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지만 모든 부위에 이미 전이된 상태라 수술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건강한 상태이지만 시간이 지나갈수록 통증도 심해지고 먹는 것도 힘들어합니다. 지금 저에게는 가장 절실한 것은 언니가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목사님, 언니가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네, 전 미순 성도님이 언니를 위해서 기도 요청을 드렸습니다.
성도님인데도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까 직분자에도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이 의외로 참 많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언니의 영혼에 대해서 병에 고침받는 것보다 사실 영혼 구원이 먼저거든요.
네, 아멘.
그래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동생과 가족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런 그 아픔이 고난이 그대로 저주가 아니라 고난이 구원의 기회가 되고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네, 아멘. 네, 그래요.
예, 예.
이 가정의 이런 아픔이 우리 성도님에 대한 어떤 그런 구원을 요구하고 원하는 그런 기도 제목, 예, 이런 역사가 그러니까 결국 목사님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다는 것이죠.
예.
네, 네.
인간이 하도 패역해서요. 이런 고난이 없이는 제 발로는 안 들어와요.
<laughs> 말을 안 들어.
예.
네,
그래서 고난이 축복이라는 게 기독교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예, 고난이 없이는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을 안 보여요.
네. 목사님 교회 성도님들도 그런 분들이 좀 계십니까?
우리는 그냥 다 그냥 고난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래서 다 예수 믿고 어쩔 수 없이 항복하고 들어온 분들이지.
네. 네.
예, 그래서 이 고난이 이게 결론은 기독교는 우리 예수님은 결론은 예, 구원으로, 결론은 행복으로, 회복으로 끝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소망의 하나님, 예, 너무 감사할 것밖에 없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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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네. 네. 아멘. 그래요.
예,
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언니가 지금 유방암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 네.
구원에 대한 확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언니가 이 구원을 받을 수만 있다면은요, 오히려 8, 90, 백수 시대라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건강하게 이 땅에 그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살아도 지옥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중간에서 병에 걸려서 고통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 고통 때문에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다.
아.
100배 1000배 낫죠.
아멘.
예.
네.
이 구원의 가치를 알아야죠.
그래요. 아멘.
예.
네.
구원의 가치를.
그래요.
예.
오늘 우리 성창경 목사님의 기도로 구원에 대한 확신도 받고 그리고 또
병도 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역사가 기대됩니다.
예.
네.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주인공으로 인침을 받았다는 이 자체가 복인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아버지 기도의 대상이 되지도 않지만은 아버지 하나님 귀한 동생의 간청으로 말미암아 유방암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이 심령이 이렇게 아버지 간절한 아버지 주님 앞에 간구의 대상이 되었다는 이 자체만 해도 은혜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이 영혼을 버려두지 마옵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아버지 흑암에 갇힌 것에서 주 예수의 이름의 권세로 말미암아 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는 아버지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시어서 너는 내 것이라 인치시어서 아버지의 더럽고 추악한 사단마귀 결박이 풀려나가게 도와주시고 영혼이 구원받는 동시에 아버지 하나님 아픔도 아버지 그 더러운 병마도 풀려나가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남은 인생 아버지 구원을 외치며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증인되어 살다가 사명 끝나면 주님 품에 돌아갈 수 있는 심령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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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받은 증거가 많고 받은 은혜가 많으면 그만큼 간증거리도 많아서 은혜를 더 끼치며 증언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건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지금 함께 시청하시는 여러 성도님들 가정에도 이런 비슷한 기도 제목들이 너무나 많을 것 같아요.
많아요.
네.
불신자들 가문에서 진짜 암 사건으로 특히 이제 뭐 저는 암은 여러 가지 그 사망의 영에 쏘인 자들 중에서 암은 나는 축복된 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아.
왜냐하면 뇌졸중이라든가 심장마비라든가 뭐 교통사고는요, 회개할 기회도 없고 구원받을 기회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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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근데 암은 사형 선고 받고 나면은 거의 90% 이상이 예수 앞으로 돌아와요.
아.
부르심을 받은 자는.
지금 암 요양센터를 하고 계시잖아요.
예, 불신자들이 많아요. 그런데 암 진단 받고 전도받고 들어오고, 그래서 예, 구원받는 역사가 굉장히 많아요.
예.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상황을 보면서 아, 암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구나. 그냥 구원을 받게 됐으니까.
네.
예. 그래서 이 구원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이보다 더 귀한 가치는 없는데, 이분도 이제 구원도 받고 병도 고침받고 이래서 영육간에 예, 은혜 입은 자가 됐으면 참 좋겠네요.
네. 아멘. 네. 네. 아멘.
예.
네.
우리 예성교회 성도님 중에는 네, 이렇게 아주 정말 죽을 병에 있다가 고침받고 구원받은 분이 기억난다면 <laughs> 많아요.
많지요? 예, 많지요.
그 중에 대표자 한 분만 소개해 주신다면.
뭐 자기도 모르게 갑상선 같은 거 여러 가지 질병들이 많다가 그 양반들한테 특별히 제가 뭐 안수를 해준 것도 아니고 그저 예배만 올인해라.
예. 암이 있었다가 네, 네, 예배, 네, 네.
예, 예배만 올인해라 그랬는데, 예, 저부터도 뭐 암 치유받은, 유방암 치유받은 사람이고, 예, 예, 예.
아, 그렇죠. 목사님이 우선 또 그런, 네, 간증이 있으시죠.
그리고 뭐 많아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을 확신하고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암은 있어도 없어도, 예, 그거와 상관없이 가다가 보면은, 예, 고침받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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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또 우리 안수 집사님은, 예, 췌장암이라 병원에서 2달, 예, 정도.
네.
그래서 본인이 사업도 막 정리하시고 또 뭐 자식들한테도 유언 아닌 유언도 다 정리하시고 그러는 소식을 듣고 제가 강단에서 책망을 했어요.
네. 네.
생명 주시는 영인데, 생명의 영인데 주님이, 어? 주님을 불신하고, 예?
벌써 정리하느냐고.
정리를 하냐고 야단을 쳤거든요.
<laughs> 예.
근데 이분이 그 말씀을 딱 생명으로 잡으신 거예요.
네. 예. 아.
그리고는 지금 1년 넘게 수술 전에 항암을 12차례 하고 수술하고 난 이후에 지금 또 11차례, 이제 한 차례 남았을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너무 감사한 게 머리털 보존해 주시고 그 가운데도 그냥 사업이 그 정리하던 거를 다시 회복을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으면서, 예, 그냥 상관하지 마라.
오. 할렐루야. 네.
암은 그냥 암을 의식도 하지 마라.
네. 아.
예, 그냥 오늘을 열심히 말씀 붙들고 살아라.
아.
여전한 방식으로 여전히 일 열심히 하고, 예, 잘 먹고, 예, 살아라.
네. 네.
그러면서 이제 하는데, 예, 이번에는 제가, 예, 이렇게 악수를 하면서 그동안 너무 수고했다고 이 말이 탁 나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제 내 속으로 그랬어요.
네.
이제 암과의 싸움이 끝났나?
확실하게.
예.
<laughs> 네.
<laughs> 아, 이제 끝났으면 좋겠다.
아멘.
예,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제 기도를 했거든요.
네. 네. 그래요.
크게 사용하시면.
그러면 사명이 있으신 분은 또 더 높이 크게 오랫동안 쓰셔야죠.
예. 그리고 또 본인이 구원의 확신을 가진 분은요, 이 세상보다 저가 낫지.
네. 네. 아멘. <laughs> 네. 아, 오늘 여러분 새 힘을 그리고 소망을 갖게 해주시는 우리 성창경 목사님의 말씀, 예. 계속해서 기도 제목, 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 무명으로 요청을 했는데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가정과 남편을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재혼을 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모든 저와 남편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는 있지만 얼마 전 남편이 직장 근처로 교회를 옮기면서 떨어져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은 싸움에 남편에게 힘이 들었는지 집에 들어오지 않고 직장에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하루 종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변에 도움을 받을 사람도 없어서 더욱 힘이 듭니다. 성창경 목사님께서 저희 가정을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뭐 가정의 문제가 이렇게, 네. 뭐 이 가정뿐만 아니라 사실 신앙생활 하면서도 가정에 문제 있는 그런 가족들이 다 <laughs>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 재혼이 아프리카 <laughs> 선교보다 더 어렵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아, 그래요?
예.
네.
그 참, 왜 재혼은 한번 실패를 한번 해본 경험이 있어서 그 콤플렉스에 상대방에게 마음을 여는 것보다는 누구나 예외 없이 경계를 하게 되어지고 또 내가 상처를 받을까 이런 것에 대해서 예, 그런 것에 두려움이 있어서 신뢰가 못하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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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힘들지요. 그런데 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더라도 다 같은 예수가 아니에요. 12제자가 예수님을 다 믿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안에 예수의 영이 오기 전에는 다 각자 예수였어요.
아.
예수가 다 틀렸어요.
예.
어떤 사람에게는 정치가 예수였고, 어떤 사람에게는 종교가 예수였고, 어떤 자에게는 세상 영광의 예수였고, 예, 자기들의 소망에 따라서 예수를 빚어낸 거지요.
네. 그러네요. 네. 네. 네.
우리가 다 예수 믿는다 해도 부부가 가치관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제대로 예수를 믿는, 예수를 만난 자는요, 나를 위해서 살지 않지요.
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아멘.
그런 가치관으로 남편에게 또 부인에게 이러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쪼개서 나를 부인해서 상대방을 위해서 받쳐주면서 그분의 구원을 위하여 섬기다가 보면은 그분의 구원이 아니라 내가 예수가 되어서 가는 <clears throat> 이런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지는데, 상대방을 통하여서 나를 만족해 하려 그러니까 서로 자기가 요구하는 이기적인 것을 갈등하니까 여기에 마찰이 생기고, 예, 힘이 들지요.
네. 아. 네. 네. 그래요.
예. 이후에 어쨌든 나는 크게 잘못한 게 없는데 상대방이 힘들다고 지금 뭐 직장을 핑계대고 어디를 핑계대고 나갔다. 이거는 내가 지금 두려워서 뜰 게 아니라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냉정하게 한번 검증해 보셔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의 사람인가?
네.
내게 예수가 있는가? 이런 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내 믿음을 검증해 보면서 유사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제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가는 거. 내가 지금 재혼을 실패하느냐 성공하느냐의 두려움에 매이지 말고 내가 예수의 사람으로 바로 서느냐 안 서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검증을 받아보고 스스로 검증을 해보고 내가 말씀 앞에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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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이제 결단한 각오를 하고 신앙을 회복하고 나면은 하나님의 뜻이면은 회복을 또 부부 회복을 시켜주실 것이고 또 회복을 함으로 인해서 믿음에 더 유익하지 아니하고 서로가 또 힘들 것 같으면 또 하나님의 세계를 또 열어주실 것이고 그래야지 그게 너무 매이고 집착하게 되면 집착하는 게 우상이거든요.
네. 아멘. 네. 네. 아.
예.
예.
하나님 외에 내가 너무 내 마음을 뺏겨서 집착하는 그 자체가 우상이니까 이 집사님께서 너무 거기에 매이지 마시고 이런 이제 상황들을 통하여서 내 믿음을 하나님 앞에 독대하시면서 검증하는 한번 구원의 계기를 한번 삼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사실 지금 재혼뿐만이 아니라 모든 부부가 지금 들어야 할 그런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왜냐하면은 왜 부부나 부모 자식 간에나 또 지체 관계도 이렇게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요구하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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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가르치시냐면 섬기라고 가르치고 나누라 가르쳐 주시거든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오셨고요.
예. 그러니까 이타적인 마음만 있으면은 문제될 게 없어요.
네. 네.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섬기고 내가 먼저 손해보고 내가 먼저 이해하고 이러면요 관계가 다 막혔던 담도 흐려지고 그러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기 성찰의 기회로 삼으면 내가 주님의 형상을 입고 거룩해 되어지는 길에 들어서니까 자기 믿음에 유익이 되는 계기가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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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상대편이 변하기를 바랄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대로, 예, 내가 벌써 그렇게 변해 있으면 그런 상황이, 좋은 상황이 오게 돼 있죠.
내가 변해야죠. 예. 예, 예. 예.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 문제예요, 아버지.
네.
애굽이 문제예요.
네.
이러지만은 아버지는 네가 문제야.
네.
너만 고치면, 너만 <laughs> 바로 서면 애굽은 내가 처리해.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바벨론은 내가 처리해. 그러시잖아요.
아멘.
예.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문제 뒤에 숨어있는 실상을 보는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아멘.
왜 문제가 왔는지, 이 문제의 근원에 누구의 손길이 있는지 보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은 아버지 그 문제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문제를 통하여 주님을 바라보는 나에게 관심이 있다는 걸 알게 도와주시어서 사랑하는 집사님 외롭게 울부짖고 있지만은 그 딸의 울음소리를 통하여서 문제에 집착하고 있는 우상을 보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 창조주의 부르심을 아버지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회복하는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아버지 온전한 믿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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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온전히 믿음이 바로 되고 하나님 바른 신앙이 되어질 때에 모든 삶이 질서가 잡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 도우시어서 무엇보다도 구원이 먼저고 삶이 아버지 온전케 되어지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좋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주실 수밖에 없는 삶이 되기를 주께서는 원하시는 줄로 믿사오니 집사님의 믿음이 말씀 위에 바로 서게 도와주시고 주의 계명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은혜가 먼저 일어날 수 있도록 본인이 영적 눈이 열리고 영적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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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기도 요청뿐만 아니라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은 당연하고요. 또 우리 목사님의 권면으로 우리 기도 요청한 분 외에도 모든 성도님들이 깊은 깨달음을 얻으시라 믿습니다. 네, 이번에는 전화로 상담을 요청하는 분인데요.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수원에 있는 생명샘교회 사모 이은정입니다.
아, 이은정 사모님.
네.
네, 사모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예성교회 성창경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사모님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그래요, 사모님 어떤 기도 제목 있으신지 말씀해 주실까요?
아, 예, 저희 목사님이 간 이식을 하셨고, 저희가 지난달에 화재가 나서 교회에 복구 중인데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 요청을 하고 싶고요.
아, 어휴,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적은 무리지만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믿음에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불이 났다고 하시는데 목사님 말씀 좀 나눠주시죠.
예, 예.
<laughs> 아,
근데 참 우리가 신앙의 여정 가운데에서 예, 저도 참 많은 여러 가지 예기치 못했던
네.
네.
연단도 받고 예, 고난을 받아봤지만은
네.
저도 한번 그랬었거든요.
네.
참 하늘을 보고 땅을 보고 통곡할 노릇이다 진짜. 이 기가 막힌 거예요. 제가 받는 고난 가운데.
네.
그랬는데 지나고 나니까 그 고난이 축복인 거예요.
아멘.
아멘.
그 고난 없이는 캐내지 못할 것을 캐내는 보화가 됐고 치우지 못할 내 안에 정체도 보게 하시고.
네. 아멘.
그래서 사모님네 교회도 이번 이런 어려움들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어지고 지금까지 겪지 못했던 하나님의 손길이 이런 거구나, 하나님의 원하셨던 그것이 이거구나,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지금은 뭐 너무 예, 막 겹쳐갖고 어려움들이 예, 분별이 안 되지만은 사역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실감이 나고 예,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예, 진짜 그 절망이라는 단어는 천국 단어가 없어요.
네.
예, 그래서 예, 눈에 보이는 거는 지금 절망이고 낙담할 것밖에 없지만 그 절망의 보자기를 풀려면 엄청난 우리가 생각도 상상도 못했던 하나님의 신령한 선물들이 그 안에 가득 담겼던 것을 우리가 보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사모님 힘내시고요.
아멘.
네.
예, 상상도 생각도 예, 정말 못했던 예, 하나님의 계획이 그 사역에 열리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예, 또 간을 이식을 하셨으니까 늘 조심해야 돼서 예, 참 어쩌면 이게 하나님의 귀한 선물인데 우리의 몸이 성령의 전이신데
네. 아멘. 네. 아멘.
아멘.
우리가 참 몸을 함부로 이렇게 내 것인 양 이렇게 내 임의대로 사용하여 하는데 이제 간을 이식을 하고 나면 여러 가지 조심할 게 너무 많고 예, 그러는데 참 하나님의 성령이 전으로 알아서 삼가 조심하고 이제 먹는 것도 내 식성대로 못 먹고 예, 움직이는 것도 내 식양대로 못하고
네. 아멘.
어휴,
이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구속함을 당한 것이 아주 피부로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구속함 속에서 움직이셔야 되는 것이 육으로는 그게 가시 같지만 어쩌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로잡으셔가지고 이끌고 가시는
아멘.
아멘.
특별 은총을 선물로 받으셨다 생각하시고 예, 사모님 귀한 선물 받으셔서 축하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힘내시고요.
네, 그래요.
예.
사모님, 저희가 자세한 내용은 말씀을 못 들었습니다만은 전소됐다는 게 어디 어디 전소됐습니까?
사택이랑 이제 상가 건물인데 다 전소가 되었죠.
네.
사택부터 시작했는데 화기가 다 덮쳐서.
아유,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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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는 생명의 영이시고
주여.
회복의 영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여러 가지 아버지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고난의 결과가 축복이었고 회복이었고 생명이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사망에서 건져내시고 사랑의 아들의 나라 생명으로 옮기신 그 놀라우신 역사가 이 삶 속에서도 그림자처럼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이전에는 몰랐지만은 이런 어려운 사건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또다시 한번 체험케 하는 아버지의 은혜를 생명샘 교회에 아버지 보게 하여 주셨사오니 다시 한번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온 성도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라는 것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간 이식 수술하기 이전보다도 더 강건하게 사역에 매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아버지 그 사역에 절망이나 낙담이라는 것이 제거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확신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동행하다가 들려 올라가는 에녹과 같은 심령이 귀한 목사님 부부에게 임하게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생명샘교회와 모든 심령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주여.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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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네, 사모님.
네.
네. 교회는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네, 수원 정자동에 있어요.
네, 우리 생명샘교회 이은정 사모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저희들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소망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예성교회 성창경 목사님, 우리 기도 제목뿐만 아니라 또 말씀으로 권면해 주셔서 저들 깊은 은혜와 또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늘 승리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그렇게 승리하시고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샬롬.